입냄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몸냄새, 노인냄새, 호라비 냄새, 퀴퀴한 냄새, 똥냄새 등에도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심장병이 감소하고 뇌졸중이 감소하고 암 발생이 감소해서 수명이 증가하고 사망률이 감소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다들 커피 좋아하시죠? 커피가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데요. 커피의 카페인이 뇌신경을 자극해서 집중력을 향상시켜주고 심장의 박출량을 늘려서 신진대사를 촉진해주죠. 또 위산의 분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소화기능을 돕기도 하고요. 장 운동을 증가시켜서 변비를 해소해줍니다. 커피에는 카페인, 클로로겐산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항염증 작용도 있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듬뿍 든 커피는 심장병, 뇌졸중의 발생 위험을 낮추고 심지어 뇌를 건강하게 하죠. 그래서 커피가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 치매에 대한 방어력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는 너무 많이 마시다 보면 중독성이 생기는데요. 술, 담배와 더불어서 끊기가 힘들죠. 커피의 부작용은 대부분 카페인 때문인데요. 지나친 카페인의 섭취는 심박수를 올리고 심장의 두근거림이나 떨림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죠. 또 카페인의 이뇨작용으로 소변량이 늘어나서 신장에 부담을 주기도 하고 우리 몸의 탈수 현상을 유발해서 몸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자율신경계의 교감신경을 과흥분시켜서 울렁거림, 구토, 무기력증, 수전증, 두통, 불면증, 불안장애 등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우울증이나 고혈압, 부정맥, 역류성 식도염, 위염, 뼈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죠. 너무 겁을 많이 줬나요? <laughs> 조금씩 드시면 큰 상관은 없는데요. 어쨌든 특유의 중독성 때문에 끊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날이 갈수록 조금씩 더 마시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이 차는 이런 중독성이나 부작용 없이 커피가 가진 대부분의 효능을 발휘하고 나아가서 진정 효과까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는 바로 녹차인데요. 원래 차 음료의 유래가 녹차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냥 마시는 음료를 모두 차라고 하는 거죠. 녹차는 과학적 근거가 가장 많은 건강 음료 중에 하나입니다. 수많은 효능들이 이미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죠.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녹차가 구취와 몸냄새를 예방해 주기 때문입니다. 녹차와 커피의 가장 큰 차이가 이것인데요. 우리가 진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나면 입안이 어떻게 되죠? 싹 말라버리죠. 커피를 마시고 나면 꼭 물을 한 잔 마셔야 합니다. 입이 말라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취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커피를 마시면 입냄새가 더 심해집니다. 하지만 녹차는 정반대입니다. 녹차를 마시고 나면 입안에 침이 싹 고입니다.
홍차나 보이차 같은 발효차는 이런 효능이 없는데요. 신선한 녹차여야 하는 거죠. 녹차의 항산화 성분은 입안에서 자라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입냄새를 줄임과 동시에 치석 형성과 충치도 예방해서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녹차는 몸냄새를 예방하는 데 많이 사용되는데요. 입냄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몸냄새, 노인냄새, 호라비 냄새, 퀴퀴한 냄새, 똥냄새 등에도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와 생강을 함께 꾸준히 복용하면 여러 가지 몸냄새를 제거할 수 있죠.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녹차가 집중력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커피도 집중력을 원할 때 마시죠? 녹차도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뇌신경을 흥분시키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하지만 커피에는 없고 녹차에만 있는 성분이 있는데요. 바로 엘테아닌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입니다. 엘테아닌이 뇌기능을 향상시키면서 동시에 흥분을 진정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과도하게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할 때 신경과 마음을 진정시켜줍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게 교감신경이 흥분해서 불안증이나 우울증으로 빠지는 것을 막아주죠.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녹차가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기 때문입니다. 혈액을 맑게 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고혈압을 낮추어주죠. 커피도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대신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식욕을 자극하기 때문에 공복감이 쉽게 발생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녹차는 카테킨 성분이 소화작용을 일부 억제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가 더 커지는 거죠. 또 커피의 카페스테롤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오히려 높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네 번째 이유는 녹차가 지방연소를 돕기 때문입니다. 일부 실험실 모델에서 지방 저장 세포 내에서 새로운 혈관 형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녹차가 지방의 축적을 막는다고 하네요. 녹차의 성분에서 지방연소를 활성화시키는 성분은 카페인과 카테킨입니다. 이 두 성분이 결합해서 신경 전달 물질인 노르아드레날린의 생성을 활성화시켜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을 연소시키는 거죠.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다섯 번째 이유는 녹차가 뇌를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녹차의 주성분인 카테킨이 뇌 속에서 발생하는 찌꺼기인 플라크의 생성을 억제해서 알츠하이머 치매와 파킨슨병을 예방해주기 때문입니다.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정신이 맑아짐과 동시에 뇌신경의 퇴화를 막아주는 거죠. 스위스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녹차가 뇌의 상두정소엽과 상두전두엽 간의 연결망을 더 촘촘하게 해주기 때문에 기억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여섯 번째 이유는 녹차가 항산화제이기 때문입니다. 항산화제가 뭐죠? 산화되는 것을 막는 거죠. 수도꼭지에 녹이 스는 이유는 산소가 들러붙어서 그렇습니다. 우리 몸속에서도 산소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녹이 슬게 하는 거죠.
이것을 막아주는 것이 항산화제입니다. 녹차 속에는 카테킨이라고 하는 항산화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 세포의 디엔에이를 파괴해서 암을 유발하죠. 그래서 녹차가 암 발생을 예방해주는 것입니다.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야 하는 일곱 번째 이유는 녹차가 우리의 수명을 늘려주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우리 모두의 소망이니까요. 여러 가지 연구들에서 하루 세 잔에서 다섯 잔의 차를 마신 사람들의 수명이 증가하고 사망률이 감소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어떤 식으로든 심장병이 감소하고 뇌졸중이 감소하고 암 발생이 감소해서 녹차를 마시는 사람들의 사망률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다만 구체적으로 녹차의 어떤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떻게 작용해서 수명을 늘렸는지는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뭐 어쨌든 수명을 늘려준다는 것은 사실이니까 말이죠. 믿고 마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차는 끓는 물에 직접 끓이면 좋지 않습니다. 주요 성분인 카테킨이 파괴되기 때문이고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과 곁들여 드시는 것이 좋고, 소화장애와 몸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레몬과 생강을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녹차는 분말 형태로 드셔도 좋은데요. 녹차를 멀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이 좀 밍밍하고 약해서 그렇죠. 녹차를 분말로 복용하시면 이런 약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말차라고 하지요. 분말 녹차는 아주 강한 맛을 제공해 줍니다. 녹차를 구입하실 때는 조금 고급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이 건강 정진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참고하시고요. 녹차 혹은 말차 많이 드시고 건강한 장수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